아, 근데 나 갑자기 지금 얘기하다가 머릿속에 싹 스쳐 지나간 게, 왜 그 광장 이벤트 이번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다음 주에. 왜 거기에 할로윈 스킨을 낄 것 같냐? 나 갑자기 지금 되게 쎄해졌거든요? 아니겠지 설마. 일단 첫 번째 리부트 관련 소식인데요. 저희 개발진은 스토리모드 리부트 출시를 위해 최선을 다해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1월 리부트 개발 소식에서는 좀비고 리부트 출시일도 함께 안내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11월 말 아니면 12월 초예요. 아, 근데 잠깐만, 이거 크리스마스 느낌 있고, 야, 이거 되게 진태양난일 것 같은데 좀비고 어떡하냐? 10월 24일 업데이트 안내를 통해 할로윈 컨텐츠 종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컨텐츠 제공 종료에 맞춰 할로윈 스킨들의 명칭을 섀도워즈로 변경합니다. 이번 주 업데이트에서 관련 상품들이 판매되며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내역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매지컬즈 스킨과 섀도워즈 스킨은 할로윈 시즌에 관계없이 주기적으로 복각하여 다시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자, 김장대작전. 김장철을 맞아 요리부 친구들이 김장을 준비하고 있어요. 요리부 친구들과 함께 김치를 만들어봐요. 광장에 배추 트럭이 나타납니다. 배추 트럭에 준비한 배추가 떨어지기 전에 배추를 사수하세요. 이건 뭐 광장에서 50명 이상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나타나면 이제 다 같이 이제 그거 쫓으러 가가지고 예, 먹으라는 거겠죠. 이벤트 기간 동안 김치 담그기를 통해 쿠킹 코인을 1000개씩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11월 7일 점검 이후부터 11월 28일 점검 전까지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한 번씩 참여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최대치로 획득할 수 있는 게 22,000 코인 같아요. 자, 그리고 편준범의 쿠킹 코인 상점, 몸빼 스킨 2종과 신규 펫 2종, 신규 액세서리 4종을 쿠킹 코인을 사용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쿠킹 코인을 모아 광장의 편준범에 찾아가 보세요. 아, 이거 광장이에요, 파는 거. 네, 요리부 특별 상점, 김장 대작전에서 획득한 쿠킹 코인은 요리부의 특별 상점에서도 사용됩니다. 쿠킹 코인을 모아 다양한 상품들을 구매해보세요. 매지컬즈는 그냥 가스로 사야 됩니다. 가스나 아니면은 이거 교환권이요. 매지컬즈나 섀도우즈. 아, 이거 얘네 이름이 다 섀도우로 바뀌었구나. 스킨 교환권 패키지 2종 판매. 원하는 매지컬 스킨과 섀도우 스킨을 얻을 수 있는 스킨 교환권 패키지 2종을 판매합니다. 해당 패키지는 11월 28일 업데이트 점검 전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 액세서리 세트 5종 판매. 특별 액세서리 세트 5종을 상점의 추천 탭에서 11월 28일 업데이트 점검 전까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출석 체크판 교체. 기존 출석 체크가 초기화되며 포근한 출석 체크로 변경됩니다. 동화 테마 시리즈 노란벽돌기의 모험 스킨 5종 판매 종료. 11월 7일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판매가 종료됩니다. 그리고 신규 액션 4종. 그리고 신규 펫 모션은 이렇게 됩니다. 한번 참고해주세요. 자, 그리고 대망의 서버 점검 시간은 11월 7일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 3시간 점검입니다. 이거 근데 진짜 리부트 언제 나옴? 진짜 언제 나옴? 알려주세요 제발. 빨리 다음 주에 리부트 소식 가져와.